네.
지금 이제 이렇게 GPU 클러스터 확산되면서 아까 뭐 질문에도 나온 것 같은데 단어 DeepOps, DevOps도 아니고 DeepOps, MLOps도 아니고 DeepOps라는 단어가 나오고 있는데 이거는 NVIDIA가 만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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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면 그냥 general한 용어예요? DeepOps라는 것이.
그 DevOps의 어원까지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요게 제가 알고 있기로는
네네, 네네. 음,
Git에서 이제 엔비디아가 공식적으로 발표를 한 소스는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음, 네네네.
근데 엔비디아에 계신 이제 개발자분들께서 이제 클러스터 관련 솔루션을 만들면서 이제 오픈 소스로 공개를 하면서 이제 엔비디아 개발자분들과 전 세계에 있는 이제 사용자분들이 같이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솔루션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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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러면 이제 요즘 보면 뭐 토크아이티에서도 우리가 보통 orchestration 하면 Kubernetes가 거의 대명사고 디폴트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일반 IT 분야에서는.
네네.
네. 그래서 이 Kubernetes orchestration 플랫폼을 쓰고 있는데 보니까 이제 DevOps에서는 또 Slurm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네.
네. 그럼 이렇게 이 둘의 차이, 그러니까 Slurm이나 Kubernetes 뭐 어떤 차이가 있는 건지, 예, 그거 좀 잠깐 말씀해 주신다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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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간단하고 쉽게 설명드리면은 Kubernetes는 컨테이너를 기반으로 한 클러스터 Docker 컨테이너 orchestration 관리 tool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Slurm의 경우에는 기존에 예전부터 사용하고 있는 방식인, HPC 시절부터 사용하고 있는 클러스터 관리 솔루션으로서 Kubernetes는 컨테이너 단위를 관리를 하고 컨테이너와 노드 단위를 관리를 하고 Slurm은 실제 이제 bare metal 서버들, 네, 실제 서버의 resource와 이런 것들을 이제 관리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HPC 때부터 있었습니까? Slurm은? 네. 자, 그러면 이제 자세히 구체적으로요. 이 Slurm과 Kubernetes가 DevOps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lurm은 기존의 이제 HPC 환경에서 사용하던 scheduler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베이스는 이제 뭐 나중에 설명드릴 Kubernetes와는 달리 실제 bare metal 서버에 직접적으로 설치가 되고 직접적인 이제 서버 real resource들을 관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batch 작업에 최적화가 되어 있고 뭐 scheduling들, 그 다음에 MPI를 이용한 multi-node 작업, 그리고 뭐 대기열 관리, 뭐 backfill scheduling, 그 다음에 사용자 계정에 대한 뭐 권한 부여라든지 뭐 resource 부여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여러 해 이제 쌓아온 노하우들을 이용해서 version up 되면서 이제 완벽하게 지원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Slurm이 아까 이제 bare metal 관련 거기 관련다는데 이것이 bare metal뿐만 아니라 컨테이너 환경도 얘가 관리할 수 있는 겁니까?
네. 네. 네, 컨테이너를 지원한 지가 얼마 뭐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지만 뭐 한 1, 2년 전부터 이제 준비를 해서 지금은 컨테이너를 이용한 작업도 이제 예, submit을 할 수 있는 네, 그런 컨테이너 지원 기능까지도 이제 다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실제 그러면 이런 이제 DevOps를 추가하려는 이런 데이터 센터에서 Slurm을 많이 쓰고 있나요?
네.
어떤가요? 실제?
제 경험에 볼 때는 기업체들이 초반에는 Kubernetes를 이제 많이 선호를 하셨던 것 같아요.
그렇죠. 왜냐면 다른 쪽에서도 많이 이걸 쓰고 있으니까 Kubernetes를.
예, 예. 근데 이제는 이제 규모가 이제 뭐 lab 단위 요런 거에서 데이터 센터 단위로 커지다 보니까 요것들을 이제 하드웨어 resource까지 관리를 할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하고, 이제 규모가 커지다 보니까 이제 실제 HPC 기술들이 이제 AI 쪽으로 많이 넘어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통 scheduler 같은 것들, 정통 HPC scheduler, HPC 기술들이 이제 많이 접목이 되고 있고, 그것들을 이제 조금 더 관리하기가 좀 더 용이하기 때문에 Slurm을 조금 더 선호를 하고 있는 추세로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DevOps를 이용해서 Slurm을 배포를 하는 이제 방법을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은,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동화 tool이에요. 그래서 Git을 통해서 소스를 다운받고 나서 그 소스에 우리가 필요한 노드 정보들을 입력해주고 간단하게 shell script만 실행해 주시면은 Ansible이라는 것을 이용을 해서 자동으로 우리가 사용하려고 하는 클러스터 노드에 Slurm이 자동으로 배포가 됩니다. 예전에는 Slurm 설치를 하면은 각 노드에 클러스터 설정해줘야 되고 뭐 GPU 인식시키고 하는 것들이 되게 좀 어렵거나 잘 안 되거나 막 그랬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DGX를 이용한 그 DevOps 설치를 하면은 그냥 스크립트 한 번만 실행시키면 자동으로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Slurm 배포 시에는 head node에는 이제 컨트롤러, Slurm 컨트롤러 이제 컨트롤 해야 되니까요. 예. 관리 노드에서는 이제 컨트롤러랑 데이터베이스가 설치가 되고요. 그 다음에 compute node에는 이제 Slurm daemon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Slurm daemon이 배포가 되고 이제 추가로 이제 뭐 NFS나 뭐 개발자 도구, HPC용 개발자 도구, 그 다음에 뭐 Prometheus나 Grafana 같은 모니터링 tool 이런 것들하고 뭐 컨테이너 실행을 이제 하기 위해서 Singularity나 아니면은 그냥 컨테이너 자체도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이제 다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head node는 이제 노드를 여러 개를 가지고 가면은 컨트롤러나 데이터베이스는 별개의 서버로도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head node와 compute node가 이제 하는 일이 각각 다르고 이제 배포되는 항목들이 다 배포가 되면은 이제 사용자가 이제 사용할 수 있는 단계까지 올라오게 돼서 구축은 이제 여기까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DevOps는 Slurm뿐만 아니라 Kubernetes도 자동으로 배포를 하실 수가 있어요. 원리는 앞서 말씀드렸던 Slurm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Kubernetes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픈 소스로 이제 컨테이너들을 이제 여러 가지 컨테이너들을 이용한 orchestration이 가능한 이제 솔루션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뭐 노드 관리, 이제 Kubernetes에서는 pod 관리죠. Pod 관리랑 뭐 어느 정도의 이제 workload, 뭐 batch workload나 뭐 scheduling 같은 거는 뭐 Kubernetes에서도 똑같이 사용이 가능을 하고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Slurm이 이제 저는 이제 엔지니어 입장이니까 Slurm이 인프라 관리, resource 관리 쪽에서 조금 더 우세한 것 같아요.
네.
여기는 Kubernetes는 이제 사용자들, 네.
아무래도 Kubernetes 아무래도 general purpose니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약간 뭐 한 10대 정도까지 어느 정도 그래도 사람이 수동으로 관리를 할 수 있는 뭐 lab 단위 클러스터, 요 정도 lab 단위 이하의 클러스터에는 뭐 Kubernetes를 쓰셔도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뭐 문제가 생기더라도 뭐 관리자나 뭐 이런 수동으로 찾아서 해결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 이상의 규모에서는 이제 Slurm이 조금 더 관리하기 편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기본적인 사용자가 쓰는 데 있어서는 Slurm에서 지원하는 거, Kubernetes에 지원하는 거 거의 뭐 똑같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명령어 체계가 이제 Kubernetes가 뭐 타이핑하는 글자는 많아도 명령어 체계가 조금 더 쉬울 수도 있거나, 예, 직관적이고 좀 이제 자료도 조금 더 많다고, 예, 보면 될 것 같아요.
약간 직관적이다.
그래서 뭐 배우기는 Kubernetes가 조금 더 쉬울 수도 있는데 Slurm도 뭐 익숙해지면은 결국에는 명령어 체계가 어떻게 되느냐만 이해를 하시면은 작업을 하시는데 뭐 크게 문제될 거는 없습니다. 그래서 뭐 둘 다 좋은 예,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Git에서 소스를 다운받아서 노드 정보 세팅해주고 Ansible 이용해서 이제 실행을 해주면은 자동으로 배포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이쪽도 마찬가지죠. 컨트롤러 노드는 이제 데이터베이스나 K8s, Kubernetes controller 서비스가 올라가게 되고, computing 노드는 kubelet daemon, 이제 pod들을 이제 배포를 받고 처리할 수 있는 kubelet daemon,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Kubernetes에서 GPU를 사용할 수 있는 plugin들이 추가적으로 올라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추가 옵션으로 이제 뭐 Rook, Ceph, Rook이라고 부르죠. 그거를 이용한 cluster storage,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Prometheus나 Grafana 모니터링이 가능해요. 그리고 Kubeflow multi-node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Kubeflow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Kubeflow 플랫폼이 이제 자동으로 올라가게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Kubernetes 같은 경우에는 컨테이너 base를 그 모니터링을 하는 거기 때문에 Slurm에서 설치된 Prometheus Grafana보다는 약간 몇몇 항목들이 제한되는, 모니터링 할 수 있는 항목 중에 제한되는 항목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네네.
예, 뭐 그 정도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Kubernetes에서는 할 때는 이제 bare metal은 안 되는 거죠?
네, 그렇죠. Bare metal 쪽에 몇몇 device들은 예, 모니터링이 힘듭니다.
그 모니터링 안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요런 이제 관리 솔루션을까지 설치하고 나면은 이제 사용자가 이제 실제로 이제 개발하고 트레이닝 할 수 있는 환경이 갖춰지게 되는 거고, 여기까지 과정이 뭐 SuperPod이든 뭐 클러스터든 이제 인프라 구성이 완료되었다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